평온함을 청하는 기도. 기도하게 하소서. 나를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남을 위해 기도하기 전에 나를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남을 위해 눈물 흘리기 전에 나를 위해 먼저 눈물 흘리고, 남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나를 사랑하게 하소서. 먼저 나를 존중하게 하소서. 내 마음의 호수가 잔잔해야 배를 띄울 수 있고, 내 마음의 등불이 밝아야 길을 나설 수 있으며, 내 가슴에 사랑이 있어야 나를 향한 남의 사랑을 느낄 수 있지요. 남의 잘못을 보기 전에 나의 부끄러움을 알게 하시고, 남을 탓하기 전에 나 자신을 나무라게 하소서. 남 앞에 서기 전에 거울에 내 모습을 비추어 보듯 남에게 말하기 전에 그 말을 나에게 먼저 해보고 그것이 아프면 부드러운 말로 고치게 하소서. 그러나 나를 향한 기도를 통해 내가 이기적이 되거나 교만하지 않도록 하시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섬기고 진실로 사랑하게 하소서. 여기까지였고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평온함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나를 먼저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 같아요. 어떠신가요? <laughs> 어, 아울러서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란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하죠. 오늘도 스스로를 축복하며 자기 사랑을 실천하는 멋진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